양식 홍가리비고요. 육 킬로그램에 사만 오천 원, 삼만, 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할새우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킬로그램 오만 원이고요. 참소라, 뿔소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렇게 살아있는 거 위주로 많이 판매하고 있는 어, 집이고요. 그 다음에 전복도 지금 굉장히 세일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복 사이즈별 더 큰 것도 가지고 있는 영상에는 못 보여서 너무 죄송합니다. 그리고 안녕하세요. 목포 완도수산입니다. 그 보시면 아시다시피 오늘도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. 낙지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왜냐? 저희는 낙지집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목포 활어판장에 어, 경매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저희 같은 경우는 매장에 보면 거의 절반이 다 낙지로 되어 있어요. 그만큼 무안뻘낙지가 지금 나오기 때문에 무안뻘낙지 위주로 계속 경매를 받고 있고요. 보시면 이제 날씨가 좀만 추워지잖아요. 무안뻘낙지가 어마어마하게 비싸집니다. 겨울에는 저희가 세발낙지 손도 못 대요. 왜냐? 너무 비싸니까요. 지금같이 저렴한 시기가 가장 싸고요. 좀 더 있으면 이제 비싸지니까 지금 같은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. 오늘도